여행하다가 아프면 엠디톡이라고 있는데 한번 써봐. 의사 선생님이랑 영상으로 상담하는 건데 진짜.
배가 아파요. 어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디가 불편하신가요?
제가 지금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배낭여행을 와 있는데요.
네, 네,
계속 설사를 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네. 많이 불편하셨죠? 어, 근처 마트나 약국에 가시면 이모디움 인스턴트 이 밀리그램 약이 있어요. 그것을 구매하신 후 어, 복용하시면 어, 좀 좋아지실 것 같아요. 여기 약 사진 첨부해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, 이모디움 인스턴트 이 밀리그램은 어, 처방전이 필요 없는 약이라서 구매하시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와, 오, 대박.
어, 상황이 좀 안 좋아지시면은 저희 프로필에 병원의 위치가 나와 있으니까 추후에 병원을 방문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렇게 할게요.
네, 그러면은 이것으로 상담 종료하겠습니다.
네.